안녕하세요. 저는 십 년 동안 회사원이면서 사 년간 여러 부업을 병행했다 지금은 퇴사한 재테꿈이라고 합니다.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저는 티스토리 블로그에 포스팅 천백 개를 했고 결과적으로 누적 수익 사천이백만 원을 벌었는데요. 최고 수익은 월 팔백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블로그를 안 합니다. 아니, 이렇게 돈 되는데 그럼 지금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지금은 안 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그걸 설명하려고 이 영상을 만들었어요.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게 블로그는 자동화의 탈을 쓴 노가다입니다. 그럼 블로그 하지 말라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분들이 따로 있습니다. 저는 너도 나도 뛰어들고 있는 블로그 수익화에 대해서 남들과 다른 새로운 관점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블로그가 나와 맞는지 테스트하는 방법, 블로그를 해야 되는 사람과 안 해도 되는 사람, 그리고 블로그 외에 좀 더 시야를 넓히는 방법 등 제가 느낀 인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블로그를 하려는 여러분이 원하는 것. 자, 제가 일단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맞춰볼게요. 이 영상을 클릭한 분들은 부수익이나 재테크에도 관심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블로그는 한번 글을 써두면 내가 잠을 자든 뭘 하든 사람들이 들어오죠. 글이 열 개, 스무 개 누적될수록 여러분의 브랜드 파워도 강해질 겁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이 노리는 것도 그것일 거고요. 그러니 여러분은 단기보다는 장기적으로, 노가다보다는 자동화로 수익화를 하고 싶은 분들일 거예요. 돈을 좀 더 현명하게 벌고 싶은 분들일 겁니다. 하지만 꼭 돈을 현명하게 벌기 위한 방법에 블로그만 있을까? 사람에 따라 블로그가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을 텐데 그걸 어떻게 정할지 알려드릴게요. 블로그를 해야 되는 사람, 굳이 블로그가 아니어도 되는 사람. 물론 티스토리 블로그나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수익화를 할 수 있는 아이템은 무궁무진합니다. 체험단, 인플루언서, 행사 초청, 포스팅 알바, 서적 출간, 광고 클릭 비용 등등. 하지만 블로그를 시작하기에 앞서 정말 내게 블로그가 최선일지 의심을 해보세요. 블로그를 배우면 더 큰 시너지를 내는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이 아래 체크리스트에 포함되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일. 나만의 브랜드가 이미 있어서 홍보의 수단으로 블로그를 활용하고자 한다. 이. 프리랜서 등으로 나를 알려서 외주를 받아야 한다. 삼. 내 기존 채널과 팬들이 이미 존재하므로 블로그를 링크하여 활용하고자 한다. 사. 글이나 그림 등 영상보다는 블로그의 형태로만 전달해야 하는 나만의 콘텐츠가 있다. 오. 콘텐츠를 생산하는 것이 귀찮지 않고 계속 포스팅 발행을 할 수 있다. 이런 분들에게 블로그는 무한대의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나 혹은 나의 브랜드, 나의 작품을 알리고 싶은 분들은 블로그를 해야 되는 분들이 맞아요. 하지만 나를 안 알리고 조용히 수익화하고 싶은 분들은 블로그 말고 다른 걸 해도 됩니다. 포스팅 천백 개를 했는데 이제 안 하는 이유. 어쩌면 이게 이 영상의 본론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이제 블로그를 안 하는 이유는 이게 더 이상 완전한 자동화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블로그를 한다는 말인 즉슨 내가 포스팅을 해야 된다는 뜻이 됩니다. 남이 아니고 내가요. 물론 요즘 프로그램으로 포스팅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건 검색 엔진들이 에이아이 콘텐츠를 슬슬 제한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기도 하고 자동화 프로그램을 잘못 써서 블로그가 죽어버리는 경우도 있다는 소문이 돌죠.
참고로 블로그가 죽는다는 의미는 같은 검색어로 검색했을 때 내 블로그가 포털 사이트 검색 결과에서 안 나오는 걸 말합니다. 저는 하루에 열 개씩 포스팅을 했어요. 일기장에 직접 적어가면서 오전에 포스팅을 시작해 오후 두 시에 다섯 개를 포스팅하고 점심을 먹은 뒤 저녁까지 열 개씩 포스팅하는 것을 몇 개월 했는데 이 방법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너무 힘들고 재미도 없고 그래서 저는 지금도 포스팅을 상당히 싫어합니다. 지겨워서요. 설상가상으로 이렇게 열심히 키운 블로그가 갑자기 죽어버리는 저품질 현상이 발생하기도 해요. 저품질이라는 건 내 블로그가 포털 사이트에 노출이 안 된다 정도만 이해하셔도 되는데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내 글을 들려줘야 수익이 되는데 아무리 떠들어도 내 블로그가 안 보이는 투명인간 상태가 되는 걸 말합니다. 저는 여태까지 열 개 이상의 블로그를 만들었고 열심히 포스팅해서 운영하다가 하루아침에 블로그가 죽고 좌절하고 멘탈 나가서 이 주 포스팅 못하고 이런 생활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저는 몇 년 동안 그걸 반복하다가 이렇게 해가지고는 평생 노가다로밖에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겨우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일. 양산형 블로그가 아닌 나만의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 게 장기적으로는 맞겠다. 이. 포스팅을 내가 아니고 남에게 시키는 방법은 없는가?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에 들어오는 걸 고민하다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커뮤니티를 만들면 회원들이 나 대신 포스팅을 해주지 않을까? 예를 들면 블라인드 같은 직장인 앱도 회원들이 글을 써서 만드는 커뮤니티죠. 배달의 민족 역시 플랫폼은 중개만 하고 실제 글을 쓰고 가게를 더 좋게 만드는 것은 음식점 사장님과 손님의 역할인 것이죠. 커뮤니티는 플랫폼 비즈니스의 일종이기 때문에 그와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시험 삼아서 네이버 카페로 한 개의 커뮤니티를 만들어 보는데 갖은 시도 끝에 수익화 전환 후 첫 달에 이백만 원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잠깐 재테꿈의 재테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남들과 다르게 시각 비틀기. 전 지금 제가 했던 커뮤니티 제작 과정을 자랑하려는 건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모두가 다 블로그에만 집중할 때 조금만 시야를 돌려서 다른 방법으로 나만의 방법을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저는 지금은 다수의 커뮤니티를 운영 중입니다. 앞으로도 더 늘려갈 생각이고 물론 이 중에서는 그냥 취미로 하는 것도 있고 수익화가 된 것도 있고 섞여 있습니다. 일단은 커뮤니티는 진입 장벽이 높아요. 정보를 찾기가 상당히 어렵고 저도 독학으로 만들었지만 해외에도 정보가 없습니다. 근데 저는 그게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경쟁이 덜하고 저는 이런 걸 선호합니다. 그럼 또 의문이 들죠. 커뮤니티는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블로그보다 어려운 건 맞아요. 근데 블로그는 시작 난이도가 오 정도로 쉬운데 관리 난이도가 오죠. 노가다든 에이아이든 계속 포스팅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커뮤니티는 시작 난이도는 십인데 관리 난이도는 일입니다. 진짜 한번 열심히 만들어두면 나중엔 할 게 없어요. 거창한 건 아닙니다. 단톡방에 다섯 명만 모여도 커뮤니티고 공동구매 세 개만 해도 커뮤니티, 배민으로 열 명만 모여서 시켜먹어도 커뮤니티가 됩니다. 사실 요즘에 부업 소개하는 채널들이 굉장히 많지만 하루 십 분 투자하면 월 백 번다, 뭐 천 번다 이렇게 되게 쉽게 쉽게 얘기하는 부업들이 있지만 커뮤니티는 그런 쉬운 n잡은 아니에요. 하지만 정말 확실한 건 블로그는 한 번 죽으면 끝이에요. 그리고 기계적으로 포스팅을 계속 해줘야 되지만 커뮤니티는 정말 장기적으로 오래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꼭 커뮤니티가 아니어도 좋아요. 블로그를 시작하실 때 바짝 노가다로 포스팅 백 개, 천 개씩 해서 단기적으로만 굴릴 건지 아니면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화를 할 건지 보시면 도움이 더 된다는 거죠. 전 사 년여의 부업 생활을 거쳐 뺑뺑 돌아온 결과 퍼스널 브랜딩의 중요성을 너무 늦게 깨달은 편이라 여러분은 저처럼 실수를 안 하셨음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들었을 때 커뮤니티에 관심이 생겼을 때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제가 했던 방법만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제가 권유드리는 로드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블로그로 상위 노출 지식을 배운 뒤 이. 이걸 커뮤니티 운영에 사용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무조건 커뮤니티가 최고고 블로그가 별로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블로그를 통해서 여러분과 맞는 부업 방법을 한 번 더 고민해보면 좋다는 제안입니다. 여태 온라인으로 돈을 벌어본 경험이 없는데 커뮤니티로 바로 수익화가 가능할까요? 정말 솔직히 제가 어그로 끌려면은 그냥 아 너무 쉬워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수익화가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고, 어, 먼저 블로그로 구글 노출, 검색 최적화 이런 거를 해볼 줄 아는 사람이 커뮤니티도 쉽게 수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하려면 일단 기초공사인 블로그부터 먼저 훑는 걸 추천을 드려요. 포스팅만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어떻게 커뮤니티로 연결할지 그 감을 배운다, 그 정도로 블로그를 하셔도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포스팅 천백 개를 하고 느낀 건 첫째, 퍼스널 브랜딩을 안 하면 평생 노가다밖에 못한다. 둘째, 조금이라도 덜 일하는 방법을 고민해보자, 이렇게인 것 같아요. 어, 커뮤니티는 사실 제 가장 주력 종목이기도 해서 이 방법은 추후에도 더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